자, 첫 번째 스킬 니카 바즈랑 건그. 와, <laughs> 와, 진짜 개 잘 만들었다. 안녕하세요 마야들, 마자마자 마자입니다. 오늘 할 것은 너무너무 기대되는 루피 기어 피프스 니카 만들기! 덤으로 보아행콕도 만들기. 니카를 만드는데 거의 열 시간이 걸리는 바람에 아, 보아행콕은 다음화로 패스! 아, 여러분 니카 영상 보셨어요? 아니 진짜 개고퀄이던데? 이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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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참지! <laughs> 자, 일단 바로 스타더스트 루피부터 뽑아봅시다. 지금 이번에 나온 코드까지 싹 다 써서 육백오십 스타더스트가 있는데 이걸로 안 나와도 뭐 현질에서라도 무조건 뽑아야죠. 와, 어린 루피, 와노 루피, 니카. <laughs> 어? 얘는 뭐지? 얘도 새로 나왔는데? 페인 딜러? 모르겠다. <laughs> 자, 일단 목표는 루피. 너 나의 동료가 되라. 아, 아니 대주라. 제발! 자, 가자! 육백오십 개 안에만 나와줘! 한 번에 든드르드르든 하고 나오면 얼마나 좋아. 뭐 어차피 기대도 안 했어. 그냥 나오기만 하면 돼. 미친 뭐냐고! <laughs> 레로리로레 레로리로레. 스타더스트 백 개 카트. 자, 여러분 이거 스타더스트가 많이 남았으니까 그 페인 딜러였나? 걔도 한번 뽑아봅시다. 와, 페인 딜러가 먼저 나오고 지금 니카 뽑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니까 진짜 아찔하다. 뭐튼 어쨌든 저쨌든 루피는 뽑았으니까 <laughs> 이제 신규 루피 레이드를 돌아봅시다. 이 루피 레이드를 돌아야 진화 재료를 얻을 수 있는데 이게 레이드에서 원피스 유닛만 쓸 수 있더라고요. 이 레이드에서 쓸 원피스 덱 한번 짜볼게요. 짜잔! 원피스 덱 완성! 아, 제가 생각보다 원피스 유닛이 없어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아니 조로 칠성을 만들어놨었네?
조로 칠성이 쓰레기라고는 해도 아, 그래도 칠성이잖아. 오케이, 조로 칠성 데려가고, 그리고 스네이크맨 루피. 이거는 이제 니카 칠성의 재료로 세 개가 들어가서 준비해놓은 건데 마침 이게 또 홀리 속성이네요. <laughs> 개꿀. 일단 이게 둘 다 레벨 일이어서 될 것도 안 될 것 같거든요. 티켓 세 장이 있으니까 경험치 세 판 돌아가지고 경험치 유닛 좀 모아봅시다. 아이, 딱 세 판 돌아가지고 루피랑 조로 만렙 찍고 니카 만들면 니카까지 만렙 찍으려고 했는데 한 판 실수를 해버렸네. 아, 뭐 어쩔 수 없지. 일단 루피랑 조로 만렙 찍읍시다. 이게 급하니까. 좋아, 간지나게 조로 blessing까지 장착. 자, 이제 루피 레이드 뽑아봅시다. 가자! 어? <laughs> 아, 뽀사지는 건 나였고. 아니, 이거 둘 다 개trash네? 아니 여러분, 애들이 너무 약해서 이 데이터를 보고 오니까 칠성 조로가 육성 마젤란보다 안 좋아요. 뭐야 이건? <laughs> 그리고 육성 루피는 범위가 무슨 빼빼로야 이거. 아니 샤프심이야. 아무튼 아, 이거 둘 다 못 써요, 못 써. 그래서 공략을 좀 찾아보니까 보통 마젤란 육성으로 많이들 깨시더라고요. 하, 마젤란 육성 만들러 갑시다. 아, 이거 니카 만들기 개힘드네.
한 시간 후.
마젤란 육성 개또 좋아요. 아, 근데 이게 문제가 있네. 나 경험치 유닛이 없잖아. 아, 백칠십오 레벨 만들어야 되는데 안 쓴 유닛 다 넣어야겠다. 백칠십오 레벨 <laughs> 달성! 아니 근데 유닛 넣다 보니까 흰수염 오성이 두 개가 있더라고요. 해외에서 흰수염 육성이랑 에이스 육성으로 깨는 영상을 봤는데 흰수염 육성, 마젤란 육성 조합으로도 깨지지 않을까? 이거 육성 만들어 써봐야겠다. 흰수염 육성 개또! 구멍숭숭 흰수염 완성! 와, 흰수염은 구십오 레벨이 최대네. 이제 유닛 이백삼십칠 마리 있어. <laughs> 자, 이번에는 이 덱으로 다시 도전해봅시다.
이번엔 진짜 깬다!
죽어 카이도!
죽었어!
예! <laughs> 두 시간 만에 첫판 성공!
한 시간 후.
모자 아홉 개, 열매 한 개! 와, 이 열매가 진짜 안 나오네. 이스님이랑 같이 돌았는데 아홉 판 동안 이거 열매 한 개 나왔어요. 이거를 일곱 개나 더 먹어야 되는데 와, 얼마나 걸릴지 벌써 겁난다.
후딱 모아봅시다. 아니 뭐 하다 보면 나오겠지.
삼십 분 후,
오케이, 두 개째 좋아.
이십 분 후,
어, 열매다. 오케이, 세 개째.
십 분 후,
좋아, 좋아요.
한 시간 후.
아니, 한 시간째 안 나와. 미치겠네. <laughs> 아, 지금 일단 새벽 두 시거든요? 와, 녹화를 일곱 시간째 하고 있는데 니카를 못 만들었네. <laughs> 아, 나머지는 자고 일어나서 해야겠다.
Tomorrow.
아, 자, 꿀잠 자고 왔습니다. 다시 열매 노가다를 해볼까요? 네 개만 더 먹으면 돼. 자, 바로 갑시다. 아, 이제 클리어하면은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나온다고 하는데 이게 바닥에서도 드랍되고 클리어 보상으로 나오는 건지 아니면 이제 클리어 보상으로만 나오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후딱 모아봅시다.
One eternity later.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laughs> 드디어 니카 재료 모으기 성공! 와, 이거 밀짚 모자가 몇 개야? <laughs> 자, 이제 니카 진화시켜봅시다. 일단 키드 루피를 신화 루피로 진화! 자, 이제 스네이크맨 세 마리와 재료를 넣고 녹화 시작 아홉 시간 만에 태양신 니카 완성! 와, 니카 드디어 얻었네. 아, blessing 껴봐야지. 와, 이거 니카 웃는 거, 와, 너무 잘 만들었다. 이 맛에 노가다 하지. 니카 백칠십오 레벨 찍어주고, 자, 오늘 원래 보아행콕까지 만들어가지고 니카 플러스 보아행콕 조합으로 무한모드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하, 너무 힘들어가지고 안 되겠어. <laughs> 오늘은 니카 리뷰까지만 하고 다음화에서 보아행콕 만들어서 무한모드 한번 부셔보겠습니다. 자, 니카 서버로 훈련장으로 Let's go! 이야, 여태 로블록스에서 본 니카 중에 제일 잘 만든 것 같아. 자, 스킬 좀 봅시다. 자, 첫 번째 스킬, 니카 바즈랑 건그. 와, <laughs> 와, 진짜 개 잘 만들었다.
진짜 지렸다 진짜로. 이거 스킬 하나 더 있잖아. 그거 써봅시다. 이게 발동하고 오 초 카운트다운 이내에 죽으면 부활하는 거거든요? 적들 최대한 들어오게 해놓고 Liberation 해방! 와, 이것도 컷신이 있네. 뭐야, 살아난 거야? 오! 살아있다. 니카 진짜 대박이네. 자, 이제 거의 열 시간에 달하는 녹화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화에서는 보아행콕 육성까지 만들어서 니카 플러스 보아행콕 조합으로 무한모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